구독하면 연애하는 채널 비글걸즈의 이류짱입니다. 안녕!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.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 라는 말은 정말 연락하면 안 되는 건가요? 연락을 해야만 하는 건가요? 여자어가 알고 싶습니다. 이 댓글은 비글걸즈를 운영하면서 되게 많았습니다. 근데 저희가 여러 가지 콘텐츠를 준비하면서 그 안에 하나씩 넣었었는데 오늘은 only 이 주제로만 한번 통으로 아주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당분간 연락하지 마. 연락하지 마. 다를까요? 같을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은 바로 같습니다. 어떻게 같냐고요? 먼저 연락하지 말라라는 자체는 내일 나한테 당장 연락해 라는 <laughs> 뜻입니다. 만약에 일주일의 시간을 갖기로 했다. 그래도 일주일 안으로 한 번 연락해줘 라는 속뜻이죠. 자, 단순히 싸워서 연락하지 마 라는 이야기가 나온 경우 욱하는 감정도 분명히 있겠지만 그 전에 너무 나를 속상하게 만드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쌓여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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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는 말이거든요. 서운한 마음도 있고 화나는 마음도 있고 무언가를 잘못했을 때 이걸 쉽게 풀어주기는 또 애매하고 막 이미 마음은 용서를 했지만 너무 밉고 아무리 사과를 했어도 이 마음은 안 풀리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연락하지 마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이인데 바람을 피우거나 정말 용서가 안 되는 패드립을 하거나 폭력을 행사하거나 이런 경우에 이런 쓰레기 짓은 당연히 빼고요. 그렇지 않잖아요. 그냥 단순히 싸워서 성격 차이로 막 이렇게 하다가 아, 연락하지 마 라고 이야기한 거는 당장 연락해. 어떻게 우리의 관계를 더 풀어나갈지 좀 고민 좀 해봐. 시간을 좀 가져봐. 라는 이야기죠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정말 정리할 마음이었다면 당분간 연락하지 말자 라고 이야기 안 하죠. 이렇게 말합니다. 상황극. 저 몰입 좀 할게요.
정말 미안한데 우리 생각할 시간을 좀 갖자. 이건 서로를 위해서 진짜 아닌 것 같아. 서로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보자. <laughs> 아, 너무 슬퍼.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지. 앞에 미안한데 정말 미안한 마음이 붙겠죠. 그런 마음이어야지 좀 정리할 마음이 있는 거지. 당분간 연락하지 마 라고 딱 이야기하는 거는 정말 끝내고 싶어서 말하는 게 아니다. 이것 때문에 조금 애태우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오늘 명쾌한 대답이었길 바랍니다. 비글걸즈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연애를 응원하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그리고 궁금한 점은 꼭 댓글로 적어주세요. 오늘 상황이 좋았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울지마 바보야.